스트라이크!
와!
오케이.
겁나 웃겨.
누구라고 했잖아. 이거 팀.
아, 이렇게 팀? 이렇게 팀?
오케이.
왜냐 힘이 세니까.
엄청 겁나 세.
오케이. 가위바위보 해. 오, 와!
몇 개 했어요?
소미야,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옆으로, 소미야. 오! 오! 오!
아, 너무 세게, 너무 세게 할 걸. 우리 두 번 쳐? 안 됐습니다. 실패. 저희죠.
아니. <laughs>
모르겠어.
괜찮아.
7번 이거 이게 7번이라고.
아, 이것도 7번이야. 어. 오, 아, 아.
오! 오! 스트라이크!
아! 또, 또, 또. 성민아, 손을 이렇게. 그렇지. 아!
아쉬워,
아쉬워.
아,
어, 소미야, 너무 옆으로 가자, 옆에. 아, 천천히, 천천히.
아.
아, 어. 천천히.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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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녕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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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영상 찍어야 되니까 좀 시끄럽습니다. 좀 조용히 좀 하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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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딱 잡고, 다 딱 잡아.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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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점수를 보세요, 위에. 왼쪽에 위에가 찌니 45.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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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공이 흘러갑니다. 오, 다시 눌러. 오케이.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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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했어, 잘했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하면 안 돼.
어?
이거야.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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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했어.
갑니다. 안 됐습니다. 되나, 되나? 오.
천천히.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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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아하. 어디 갑니까? 어디 갑니까?
스트라이크 안 되는데?
오, 오, 오.
스트라이크 안 됐어. 스트라이크 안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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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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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오,
아, 안 됐다, 이거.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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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야, 너 뭐하냐? 꺼. 아, 막판에 아쉽습니다. 오! 오, 오, 오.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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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와. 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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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나이스. 어. 앞에 가서. 가운데 가서. 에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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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Nice, nice, nice. Nice, nice. 와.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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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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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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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주 나이스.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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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진짜 못한다.
이해됐어? 이제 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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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했다. 와, 잘했다.
9점이야. 이모잖아.
얘 너무 웃겨서.
안 돼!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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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날랐습니다. 가운데, 딱 가운데서. 이렇게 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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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겁나웃겨. 아, 오, 아.
이제는 이거 할 수 있을까요?
어디다 던지냐? 어디다가 던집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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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쉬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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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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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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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잘했어. 나, 그 다음, 도비 안 쳐. 아하.
김영아랑 2배 차이.
오, 오, 오,
기술 쓰는 거 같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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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헤. 오, 오, 오. 워미. 오, 와.
네, 제가 스트라이크 했습니다. 제가 스트라이크 쳤어요. 이거 X. 여기 왼쪽 X 제가 X 왼쪽이랑 아래에 있는 X를 제가 한 겁니다. 빙인 끝났습니다.